아들 방학이라며 시어머니만 부른 남편. 시아버지는 시골에 혼자. 안녕하세요. 라디오 언니입니다. 엄마, 편하게 있어. 아버님은요? 아버지는 허리 안 좋으시대. 둘 다 모셔와야죠. 엄마 혼자가 편하잖아. 아버지는 까다로우시고 시어머니가 밥을 못 드세요. 어머니, 왜 안 드세요? 아버지가 밥은 드실까? 아버지 혼자서도 잘하세요. 남편이 말해요. 엄마, 내일부터 아침에 나 도시락 싸줘. 새벽 다섯 시. 시어머니가 도시락 싸시며 한숨만 쉬세요. 어머니, 괜찮으세요? 아버지가 아침은 먹었는지. 내가 항상 차려줬는데. 눈물을 닦으시는 거예요. 남편한테 말했어요. 여보, 두 분 다 모셔와요. 왜? 엄마 편하시다는데. 어머니가 매일 밤 전화하시고 아침마다 우시는데 그게 편한 거예요? 삼십 년을 함께 사신 부부를 어떻게 떼어놓아요? 부부를 갈라놓는 건 효도가 아니에요. 다음 주말 남편이 시아버지를 모셔왔어요. 두 분이 현관에서 말없이 손을 꼭 잡으시더라고요. 효도는 편한 쪽만 선택하는 게 아닙니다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? 댓글로 의견 나눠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